안녕하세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야, 이 집 정말 잘 지었다, 이렇게 바로 나올 만한 집입니다. 거실 앞에가 숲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사십이 평인데요. 모든 게 다 큽니다. 방 이쪽 같은 경우에는 열세 자, 그리고 전체적인 방 세 개는 네, 열한 자 정도가 됩니다. 거기에 가격은 내렸는데 옵션은 더 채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운정역까지는 도보 십 분, 똑버스로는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이러한 집, 현관부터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사십이 평에 방이 총 네 개입니다. 거실, 주방, 다용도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욕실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복도로 되어 있는데 복도 쪽에 방이 세 개가 다 몰려 있어요. 이게 다 열한 자입니다. 여기는 안쪽에 드레스룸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위에 다 시스템 에어컨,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어요. 이쪽 안 되어 있는 데 같은 경우에는 붙박이장 시공해서 쓰셔도 방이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 같은 경우에는 호텔 조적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럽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들에서 보이는 창들도 막힘없이 뻥뻥 트여 있기 때문에 답답한 감도 아예 없는 집입니다. 와, 거실 창 뷰입니다. 네, 이렇게 숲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거의 사 미터 후반 오 미터 가까이 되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럭셔리 한 대에다가 네, 수납 공간도 엄청 많아요. 근데 이 집은 왜 가격을 내렸는데 옵션은 더 집어넣었을까요? 네, 요것도 신기합니다. 그리고 다용도실도 방만 해요. 네, 엄청 큼지막합니다. 그리고 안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안방은 더블 침대를 놨는데도 더블 침대 둘 수 있는 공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창도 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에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파우더룸의 안쪽에 이렇게 드레스룸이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도 샤워까지 충분히 가능할 정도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전체적으로 다 보셨는데요. 네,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거나 직접 오셔서 보고 싶으신 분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